대한민국은 지금 누구의 고집으로 운영되고 있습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이 고집이 좀 세지 않나 라며 대통령실 제2부속실 설치 문제에 대해 회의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미 약속은 깨졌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광폭 행보로 조용한 내조 약속을 전혀 지키지 않고 있고, 관저팀도 이름만 바꾼 제2부속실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국민과의 약속 파기에 대한 사과는 하지 않고 고집만 부리겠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대통령의 고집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중히 여겨야 할 것은 자신의 고집이 아니라 국민 목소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제2부속실 업무를 부활해 놓고서 제2부속실 폐지 약속을 지키고 있다고 우기는 것인지 묻겠습니다. 절대다수 국민은 김건희 여사의 조용한 내조 약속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며 국민을 기망하지 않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고집이 아닌 국민 상식을 기준으로 국정을 운영하기 바랍니다.